백이십 년 절대강자 독일 제끼고 육십조 이것 한국이 따낸다? 독일, 이 분야에서 백이십 년간 최강이었죠. 그 독일을 한국이 제낀다고요? 화면 똑똑 두 번 두드려보세요. 독일이 무너지는 이유 세 가지가 보입니다. 첫째, 독일은 백이십 년 이 분야 명가입니다. 세계가 고개 숙여 인정하는 기술력이죠. 하지만 전통이 쌓일수록 몸은 무거워집니다. 빨리 뛰기 어렵죠. 캐나다가 원하는 건 지금 당장 함께 뛸 수 있는 파트너입니다. 둘째, 독일의 이것은 최고 품질입니다. 정교함도 완성도도 빼어나죠. 하지만 최고라는 말 뒤엔 최고의 값이 따라옵니다. 명품의 할인은 없지요. 육십조 원짜리 프로젝트, 가성비도 무시 못합니다. 셋째, 독일은 수십 나라에 이것을 공급했습니다. 그 화려한 레퍼런스, 부러운 이력이죠. 하지만 어제의 성공이 내일을 약속하진 않습니다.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. 캐나다가 원하는 건 과거가 아닌 미래입니다. 바로 이때 한국이 칼을 뽑았습니다. 국산기술 독자 설계, 지금 이 순간 실전 배치 중 세계 일곱 번째 국가 최첨단 기술 보유국입니다. 건조 비용만 이십팔조 원, 여기에 유지, 보수 정비까지 포함하면 최대 육십조 원, 이 프로젝트를 토탈 체인으로 책임집니다. 도입국 캐나다 실사단이 날아왔습니다. 경남 거제로 캐나다 총리까지 움직입니다. 독일의 백이십 년이냐, 한국의 지금이냐, 고민도 깊어지겠죠. 이 육십조 원짜리 초대형 사업, 바로 잠수함입니다.